예, 안녕하세요. 토니는 뭐하지 토니입니다.
안녕하세요, 딥씨다이버입니다. 네.
자, 딥씨 다이버님 미국 오셨잖아요.
네. 네.
이제 돌아가시면 저 미국 갔다 온 티 좀 내야 되잖아요.
네. 아, 예.
밖에 이렇게 놀러 나갔을 때 그냥 걸어다니면 저 사람 미국 갔다 왔나 모르잖아요.
네. 아, 그렇죠. <laughs> 네.
<laughs> 가족들이랑 공원 갔어. 근데 어? 저 사람 미국 갔다 왔나? 이런 티 내는 방법 제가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아, 예.
첫 번째, 이거 프리스비입니다.
네. 네, 프리스비.
이게 미국 공원에 가면 사람들끼리 가족들끼리 와서 엄청 많이 날리거든요.
예. 엄청 많이 하는 거예요. 예, 맞아요. 예.
근데 쉬워 보이는데 은근히 뭔가 좀 기술이 약간 필요해요.
아, 예.
그래서 제가 전문 이거 뭐 플레이어는 아니지만 간단하게 잘 던지는 방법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예. 네. 네. 아, 예, 알겠습니다.
배워볼까요?
네, 가시죠.
네. 자, 우선 그 던지는 방법은 기본적으로 두 가지를 알면 돼요.
예.
이렇게 던지는 방법, 그 다음에 이렇게 던지는 inside outside로 던지는 방법이 있는데, 이 두 가지만 알면 기본적으로 재밌게 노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어요.
예. Inside, outside. 예. 오. 네. 네.
우선 제일 많이 던지는 이렇게 인사이드 방법인데, 얘는 손가락 4개를 여기다가 걸어줘요.
네. 예. 어, 예.
아니면 이렇게 잡아도 되긴 한데 편한 대로.
네. 예.
예. 그리고 얘를 땅과 수평을 되게 맞춰줘요.
어.
이렇게 던져도 되고, 멀리 보낼 때는 몸을 감아서 이렇게 던져주는 거예요.
예. 예. 네.
근데 연습 스윙으로 이렇게 던지면 하늘로 가요.
예.
그리고 거의, 거의 초보자분이 멀리 던지라 그러면 이렇게 던져요.
예. 아, 예.
그래서 하늘로 이렇게 궤적을 그리고 자기한테 다시 돌아와요.
음.
예. 그래서 얘는 멀리 던질 때는 밑으로 깔아줘야 돼요. 깔아주면 얘가 떠서 날아가요.
아. 예.
예. 기본적으로 한번 해보시죠.
예.
<laughs> 앞으로 툭.
오!
그냥 앞으로 툭 놓으면 돼요.
아, 생각보다 잘 뜨네.
네, 얘가 회전을 하면서 얘가 띄우거든요. 그래서 회전만 주면 그냥 앞으로 가요.
우와! 우와! 아, 그렇지. 우와, 신기해, 신기해. 우와, 괜찮은데? 재밌다. 오! 아,
자, 이제 거리를 조금 넓혀볼까요?
아, 어려운데?
네. 거리가 길어지면 말했듯이 몸을 이렇게 꼬아가지고 밑으로 깔아주면 돼요.
예. 밑으로. 우와!
<laughs>
아, 이제 쉬워. 우와, 재밌다. 아, 이거는 좀. 아, 이거.
오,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거리 더 두고 이제.
오!
나이스.
아, 이제 각도를 알았다.
그렇지.
아.
백핸드는 여기까지. 자, 이제 두 번째로 포핸드 배워볼게요.
예.
자, 포핸드는 저는 좀 더 정확하게 던질 때 써요.
예.
백핸드는 좀 멀리 보내야 될 때 쓰고, 얘는 손가락을 이렇게 걸어주고 얘를 여기서 받쳐줘요.
예. 예.
이렇게 잡아주는 거예요.
예.
이렇게 그립을 이렇게 잡아주고 평평하게 잡은 상태에서 손목 스냅을 주는 거예요.
예.
손목을 스냅을 많이 주면 많을수록 회전이 많이 되면서 천천히 정확하게 하고, 모션을 크게 할수록 스윙이 천천히 되면서 빨리 가요.
아. 예.
요걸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예.
한번 잡아보세요.
예.
네, 그렇죠. 네, 그렇게. 오케이. 그래서 얘를 수평으로 유지해주면서 이렇게 밀어주는 거예요, 앞으로.
한번 해볼까요, 그냥?
네. 자, 첫 시도. 오, 나이스.
아.
그래서 천천히 천천히 보내고 싶을 때는 회전을 많이 주고.
우와. 신기하다.
그렇죠. 나이스. 이게 훨씬 더 낫네.
오, 이게 좀 낫다. 예.
오, 나이스.
오, 좋다, 좋다. 아, 이게.
좀 던지는데? 어, 나이스. 이제 좀 던지는데?
아, 주세요.
오케이, 여기까지. 자, 프리스비 어땠습니까?
너무 재밌었어요.
아, 재밌죠?
예.
자, 두 번째, 미국에 갔다 온 티내는 방법.
네.
자, 풋볼입니다. 이거 많이 보셨죠? 미국 사람들 들어가는 거.
네, 맞습니다.
이게 동그란 공이 아니니까 얘를 회전을 시키면서 던져야 돼요.
네. 네.
그 방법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네.
저도 전문가가 아니지만 기본적으로 공원에서 미국 갔다 온 티 내는 정도까지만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laughs> 자, 우선 여기 실밥 있잖아요.
네.
실밥에 새끼랑 약지를 걸어요.
아, 예.
걸어서 얘를 이렇게 잡아주는 거예요.
네.
이렇게 되도록.
네.
그리고 팔을 90도로 해서 몸으로 돌리는데, 돌릴 때 얘를 내려주는 거야.
네. 네.
내려서 얘를 회전을 주는 거예요.
회전시켜야, 네.
그럼 얘가 이렇게 회전을 하기 때문에 총알처럼 회전을 하기 때문에 직선으로 훨씬 많이 가요. 일반 공보다.
아, 예.
예. 그래서 가까운 거리에서 한 번씩 해보세요. 이렇게 팔을 90도로 하고 그냥 이렇게 밀어주는 거예요.
몸으로 밀어줘요. 이게. 그러니까 얘를 눌러주면서 다시.
아, 안 되는데?
<laughs> 쉽지 않아요. 프리스비보다 조금 더 어려워요. 오, 좋아. 더 회전이 없으니까 더 끌어야 돼요. 여기 밥을 끌고서 내려줘야 돼요. 조금 더 멀리 던져볼까요? 오! Last one. 야! 오! 자, 풋볼 어땠어요?
네, 재밌었는데 재미없었습니다.
<laughs> 쉽지 않죠?
<laughs> 어려운 것 같아요.
예, 이거는 프리스비보다는 연습이 더 필요해요.
예. 예.
그래서 미국에 갔다 온 티를 더 내시려면 요거 연습해가지고.
예. 예, 근데 프리스비로 티내겠습니다.
아, 그러십니까? <laughs> 자, 오늘 한국 공원에서 미국 갔다 온 티 내는 방법 배워봤습니다.
예, 예.
자, 그럼 누구시죠?
예, 딥씨 다이버였습니다.
토니는 뭐하지 토니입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
안녕.